아, 이쪽은 이제 저희 집 뒤편이죠. 저희 집 뒤편인데 이렇게 길이 예뻐요. 와, 서울 시내 이런 길이 어디 있겠어요. 동네가 가격도 싸다. 좀 꾸지긴 했지. 동네가 꾸지긴 했는데 이런 거 보면 하나님께서 또 저를 위로하시려고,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제가 어떻게 저의 생각을 할 수가 없죠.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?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시는 거죠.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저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, 저는 두렵습니다. 떨립니다. 자, 이게 삼성 쉐르벨이죠. 아, 이렇게 새 건물이고 저 옆에도 새 건물. 다 새 건물이에요. 차들도 봐라. 이거 랩터냐? 이거 콜로라도, 이거 콜로라도구나. 이거 쉐보레 건가? 그렇죠, 쉐보레. 보세요. 양쪽은 다 집들이 새 집인데 우리 집만, 우리 집만 제일 낮아. 삼 층짜리 벽돌 건물로. 이게 이칠이이고. 사실 이렇게 나무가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이제 여기죠. 우리 집은 그래도 우리 집은 다 새 걸로, 새 걸로 해놔서 우리 집은 다 새 거야. <laughs> 그리고 또 집주인이 신경 많이 썼어요. 여자가 혼자 살면 위험하다고 욕실도 엄청나게 많은 거. 그리고 여기 이제 저희 집이죠. 그리고 이건 제가 페인트 칠했습니다. 자, 철망 다 뜯어내고 페인트 칠을 쫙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도 페인트 칠을 할 예정인데 <laughs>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페인트 칠을 다 했는데도 티가 안 나. 여기가 너무 지저분하니까. 이게 너무 지저분하니까. 여기랑 여기랑 아, 더러워서. 그래서 이제 이쪽 여기 사장님은, 여기 계신 사장님이 여기까지 좀 자칠하면 내가 좋겠다 하니까 자기가 일단 페인트 값을 좀 줄 테니 목사님 좀 도와주라고 그래서 제가 이거랑 이거랑 작업을 할 건데 저게 지금 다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, 이 벽돌색도 칠하면 좋겠는데 이게 아, 안 된대요. 안에 고름이 이제 이 콘크리트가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고름이, 고름이 나온다고 표현하나?
조아디오, 조수아의 스튜디오예요. 조수아의 스튜디오. 조수아가 돈을 삼천만 원 댔기 때문에 다 조수아입니다. 조수아가 지분이에요. 요거 이제 홍 회장이 준 난. 국전약품 홍 회장이 준 난. 봐볼까요? 새순이 피었네요. 그래도 여기도 새순이 피었어. 신기하죠.